안녕하세요, 꽃바람티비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셨나요? 일이 너무 바빠서 영상을 자주 못 올리네요. 오늘도 이쁜 바위솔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어봅니다. 오늘도 제 곁에서 바위솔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도와주실 저희 금손 어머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아, 오늘 이제 이사를 조금씩 저희가 하다 보니까 시간 내기가 조금 이제 요새는 조금 빠듯하네요. 그래도 몇 가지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딸기 바위솔, 오늘 첫 번째 아이는 딸기 바위솔 색깔 예쁘게 물든 모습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딸기 예쁘죠? 얘도 능경과 중에 한 가지인데요. 잎장이 좀 짤막하면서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 딸기 모습을 닮았다 해서 딸기 바위솔이라고 이름이 지어졌다 하더라고요. 지금 자구 많이 달린 아이들은 다 소진이 되고 이제 달린 애들은 몇 개 안 남았어요. 근데 색감이 지난번 영상보다 제대로 이제 물들기 시작해서 예쁘게 노숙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영상 올려봅니다. 딸기 바위솔, 어, 노지 활동도 잘 되고 번식도 잘 되긴 하는데 딸기는 그다지 많이 되진 않아요. 많이 달아야 한 네다섯 마리. 그냥 일반 연꽃 바위솔은 자구를 많이 생성을 하는데 얘 딸기 같은 경우는 자구를 많이 안 달더라고요. 그래도 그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색깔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여기는 김제 지역은 최고 날씨가 지금 아직까지는 영하로 뭐 일, 이 도 정도밖에 안 떨어져서 색감이 완전 진하게 물들진 않았어도 그래도 지금 물 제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딸기 바위솔의 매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아이 레인보우 바위솔입니다. 레인보우도 지금 많지는 않고요. 지금 이제 어린애들은 이제 크고 있고 지금 판매될 물량은 몇 개 안 남아 있고요. 한 열 포트나 될 것 같아요. 자구들도 많이 달려 있고 얼굴 한번 비춰보세요. 얼굴도 엄마 모체가 크죠? 레인보우는 지난번에 해, 저기 플립 바위솔은 굉장히 좀 귀여운 매력이 있죠. 얼굴도 작아져 있고 똑같이 키웠는데 이제 얘는 지금 하우스에서 나와서 노숙 시작한 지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색감 연두색에서 제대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예쁘죠? 지난번에 플립 바위솔하고 매력이 좀 다르실 거예요. 얼굴 엄마 모체가 더 큰 모습도 보이시고 자구도 더 또랑또랑합니다. 좀 다른 매력이 보이시나요? 어릴 때는 헤라창이나 플립이나 레인보우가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성장한 모습에서 이렇게 겨울철하고 봄철에 이제 어른이 됐을 때 성장한 모습에서 얘네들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더도 다른 모습이 보이네요. 보이시나요?
레인보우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 아이, 어, 옆에 앉는 아이가 신치마 호랑이입니다. 올가을 카리스마가 제대로인 호랑이 바위솔. 일반 호랑이 바위솔이 아니고 강원도 호랑이 바위솔도 아닙니다. 얘는 신치마 호랑이라고 얼굴이 좀 뾰족하게 크면서 색감이 지금 예쁘게 물들고 있거든요. 진하게 물든 모습. 노숙한지 얘는 한 거의 한 달 돼가는 것 같아요. 색깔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하고 또 다르게 매력이 있습니다. 이제 거진 다 올해 팔 물량은 거진 다 소진돼서 한 이삼십 개 정도가 다인 것 같아요. 지금 색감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 어, 여기 위에 걸로 한번 보여줘 보세요. 입장 긴 아이들. 다른 게 보이시나요? 지금 얘네들은 어제 지금 하우스에서 나온 아이들입니다. 얼굴 몸체는 좀 더 크죠? 그 방면에 어, 색감이 이제 들기 시작합니다. 살짝은 들었는데 예쁜 모습이 안 나오죠? 그래서 노숙을 해서 애들을 키워야 색감이 더 예뻐지고 애들도 강하게 모양도 동글동글하게 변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되시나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자면 똑같은 아이지만 이쪽은 실내, 이쪽은 노지에서 해서 크기와 색감의 차이가 난다는 걸 얘기하고 싶으신 거죠?
네, 변하는 모습을 비교해 보시라는 거예요. 이게 키우시는 환경에 따라서 어떤 모습으로 크는지 그런 것도 참고하시고요. 또 얘네들이 하우스에서 크는 모습하고 이렇게 노지에서 크는 모습 왜 다른 이유가 있냐면, 하우스는 그냥 비닐로 그 비가림이 차단이 돼 있고 물주기를 인위적, 인위적으로 주잖아요, 사람이 직접. 근데 이제 노숙도 물론 인위적으로 주지만 하늘빛을 맞다 보면 빗물에 좀 더 영양소도 있고, 그리고 직접적으로 찬 기운을 얘네들이 맞아야 돼요. 찬 이슬도 맞고 서리도 맞고, 그렇게 하다 보면 더 얼굴이 예쁘게 변한답니다. 그래서 노지 활동하면은 바위솔이 더 예쁜 거예요. 일반 그냥 하우스에서 아니면 일반 가정에서. 그렇지만 어, 아파트도 확장형 말고 그 분리된 아파트 있으시죠? 그 분리된 그 베란다, 거기에서 키우시면 요렇게 아주 빨간색으로 물든 거는 못 보셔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물든 모습은 보실 수 있어요. 환기만 잘 시켜주시면 아주 예쁘게 크는 아이입니다. 초보자들도 키우기 어렵지 않은 바위솔입니다. 신치마 호랑이였고요.
예, 다음 아이입니다. 이 아이 델라스 바위솔. 또 지난번 영상하고 매력 다르죠? 이 아이는 여름 노숙은 못 시켰고요. 가을철에 한 달 정도 이상 노숙시킨 아이인데 이제 다 소진되고 한 열 개? 열 개도 남지 남지 않았네요. 색깔 아주 끝내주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약간 꽃분홍색에서 진한 꽃분홍색 그 상태에 물이 들어있고요. 얼굴이 요런, 여기 한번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 또 색감 차이가 있죠. 얘네들은 하우스에서 나온 지 얘네는 한 보름 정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색감 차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름철에 조금 뜨거운 하우스에서 있었더니 잎장도 조금 탄 모습도 보이네요. 비교 한번 해보시라고 영상 똑같이 올려봅니다. 개수는 몇 개 안 남았지만 그래도 한번 보여줘 보세요. 다 다양합니다. 같은 얼굴이라도 성장하는 모습이, 어, 얘는 지금 또렷또렷하죠. 근데 그 옆에 있는 아이 보여주세요. 얘는 좀 하엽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똑같이 키웠어도 뿌리가 지금 흙 속에 완착이 안 됐어요. 뿌리는 내려 있는데 실뿌리랑 완착이 안 됐을 때 이렇게 하엽이 더 많이 진답니다. 어미, 어미 모주 보세요. 이거. 얘는 잎장에 같은 아이 웅크리고 있죠. 잎이 웅크리고 있고 얘는 잎이 펴 있고 색감도 초록빛이 좀 더 많죠. 얘는 웅크리고 있으니까 초록빛이 잘 안 보이죠. 비교되시나요? 이렇게 뿌리가, 잔뿌리가 땅속에 많이 활착이 안 됐을 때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키우실 때는 어차피 얘를 애기들 따고 엄마도 하엽 제거하고 뿌리 깔끔하게 제거한 다음에 심으시기 때문에 심으신 데는 뭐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키우시다 보면 이런 모습 보셨을 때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려드립니다. 네, 제주연화 바위솔. 요것도 제주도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요 앞에 있는 제주연화하고 요 아이 한번 보여줘 보세요. 조금씩 차이가 있죠. 키우다 보니까 어 제가 작년에 인터넷에서 여러 곳에서 주문을 해서 이렇게 씨를 받아서 처음으로 이제 지금 올해 두 번째 씨 받아서 제가 키워본 아이인데요. 그래서인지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같은 제주라도 색감이나 얼굴 모양이나 그런 데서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 크는 게 아니고 요거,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겨울잠 들어가려고 이렇게 동글동글 잎장을 모으고 있는 겁니다. 이 아이들도 지금 현재 펴 있지만 이제 하우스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펴있지만 얘도 아마 한 달 정도 되면 요렇게 이 아이처럼 동글동글 그렇게 겨울잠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제 일반 연화는 아주 작은 아이로 겨울잠이 들어가는데, 제주연화 같은 경우는 얼큰이로 크면서 혼자 크는 아이라서 겨울잠에 들어가도 또랑또랑한 예쁜 모습으로 키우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올해 한 이 년 정도 크다가 내년에 아마 또 다시 씨발화 할 거예요. 꽃이 피고 꽃이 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월 달쯤 꽃대를 자르거나 아니면 그대로 두셔서 이렇게 꽃이 씨가 떨어져서 나오기도 하고요. 이제 넓은 공간에 꽃대 잘라서 뿌려서 그렇게 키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주연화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작년에도 제가 씨발해서 키워봤는데 어, 발화도 잘 되고 생각보다 예쁘더라고요. 제주연화도 일반 연화 못지않게 이제 자구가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리지 않고 큰다는 게 이제 매력이고 좀 귀한 아이입니다. 그냥 재미 삼아서 씨 받아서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꽃이 이제 아마 내년 가을 정도부터 피기 시작하면은요, 겨울철에 그대로 키우시다가 봄에 한 이른 봄, 한 이월 달쯤 그때 이제 씨를 채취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주연화였습니다.
아, 제주연화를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마치려고 하는데요. 오늘 보신 아이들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곁에서 바위솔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도와주신 저희 금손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항상 행복한 생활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올라갈 이쁜 바위솔 아이들 보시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